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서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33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새 힘을 얻으시고 또 한 주간 세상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첫째 주에는 성전 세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몇 달 동안은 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오래간만에 성전 세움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전하고 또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풍랑 위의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성전 건축에 대한 설교를 하면은 좀 이렇게 분위기가 가라앉는 그런 경우도 좀 있어요. 왜냐하면 성전 건축 헌금하라는 메시지인가 하는 그런 부담감이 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러분 절대로 성전 건축은 축제입니다. 그래서 부담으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축제로 우리가 성전을 세워 나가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 건축이 아니라 성전 세움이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세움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주님께서 세우신다 성전을, 이런 뜻도 물론 있지만 세상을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의 그 이니셜이 되기도 합니다. 약자예요. 그래서 세움, 세상을 움직인다. 교회를 세워서 세상을 움직인다. 성전을 세워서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그런 교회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첫째 주마다 이렇게 영상이 올라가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 유튜브에 들어오면은 성전 세움 기도가 있습니다. 한 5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성전 세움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것을 틀어놓으시고 거기에 기도 제목들이 있어요. 그것을 따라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라고 부르는데 원래는 정확하게 말하면 호수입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커요, 호수가. 그리고 막 풍랑도 입니다. 그러니까는 바다와 같은 역할도 하는 거죠. 그래서 갈릴리 바다 또는 갈릴리 호수, 뭐 어느 것이든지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지금 풍랑을 만난 거예요. 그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이 임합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라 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임하고 그리고 제자들은 순종하며 갑니다. 그런데 중간에 풍랑을 만난 거예요. 이 제자들 가운데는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다 극복할 수 있는데 그 제자들도 견디기 어려운 그런 풍랑, 큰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바다라고 비교해서 바다라고 설명을 하기도 하잖아요. 인생은 바다와 같아. 때로는 그 바다가 넓은 바다가 되기도 하고 풍랑이 이는 바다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인생은 바다라 그랬을 때요, 그 인생, 바다에 풍랑이 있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느 누구도 인생에 풍랑이 없을 인생의 바다에 풍랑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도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차피 만나는 풍랑이라고 한다면 그 풍랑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풍랑을 어떻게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가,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것이 인생에 더 필요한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자, 풍랑이 일어나는 것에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결코 얕은 물가에서는 풍랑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깊은 물가에서 풍랑이 일어납니다. 지금 제자들이 풍랑을 만난 곳은 어디냐면 깊은 바다 한가운데예요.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하는 그런 깊은 곳에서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난 겁니다. 그것도 밤사경이에요. 밤사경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깊은 밤이 깊었을 때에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이 풍랑을 만난 제자들은, 그 제자들의 배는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는, 너무나도 그 풍랑이 광풍이 되어서 자기들을 삼켜버릴 것 같은 그런 공포스러운 순간을 이 제자들이 맞이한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이 말씀을 준비하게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성전 세움인데 당면하고 있는 그런 문제하고 너무나도 흡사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냥 건축이 진행이 되잖아요. 건축이 진행이 될 때 때로는 풍랑이 일렁이기도 합니다. 풍랑이 아예 없는 것이 아니죠. 우리 교회가 로이드 성전을 구입하고 나서 그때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로이드 성전 시의원에 아무도 안 된다 그랬는데 시의원들의 만장일치로 우리 교회 zoning을 변경을 허락해 준 겁니다. 앞으로 남은 것은 zoning 변경이 허락이 됐지만 오피셜하게 성전이 건축된 다음에 그것은 형식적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건축 도면과 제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그것을 확인하면서 최종적으로는 마지막에 zoning 변경 도장을 꽝 찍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시의원들이 만장일치로 통과가 되었어요. 자, 아무리 캐나다가 일이 더디다 할지라도 이게 몇 년 전에 있었는데 지금쯤이면 뭐 성전이 완공은 되지 않았어도 성전이 좀 건축이 좀 시작돼야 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또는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물가가 오르잖아요. 건축 비용이 올라가는 건 아닌가, 그런 염려가 될 때도 있습니다. 지금 미국발 무슨 관세가 있잖아요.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국제사회를 긴장 가운데로 뭐 몰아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은 뭔가 이렇게 풍랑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풍랑이 어느 날은 강풍으로 바뀌어서 아예 우리를 집어삼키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또 우리 리모델링 위원회라든지 건축위원회라든지 이렇게 위원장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면 또 잠잠해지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비단 성전 건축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우리 인생 가운데 사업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하는 가운데 인생의 풍랑을 만나면 그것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풍랑이라고 하는 것이, 태풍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것이 인생지사 아닌가요? 그렇기 때문에 풍랑을 만나게 되면은 이 풍랑이 커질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작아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 누구나 생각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차피 우리 인생 가운데 풍랑이 있는 거라면 풍랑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풍랑을 이길 수 있는 것인가. 여러분, 우리 교회 성전 건축의 시공사 선정도 이제 막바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이 폭풍이, 풍랑이 이럴 때 불어오더라고요. 우리의 마음을 뒤 흔들어 놓기도 하고, 그러니까 불안해할 만한 그런 풍랑이 일 때가 있는 것이죠. 이거를 사단의 시기라고 볼 수도 있지만 저는 가만히 기도하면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한번 흔들어 보시는 것 같아요. 얼마나 우리의 믿음이 단단한지, 견고한 성전을 세워갈 수 있는 것인지 주님께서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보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얕은 물가에서 절대 알 길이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풍랑 앞에서요. 깊은 바닷속에서 풍랑이 일잖아. 얕은 물가에서는 풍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깊은 물가에 갔을 때에 풍랑이 일어나요. 그때 믿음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깊은 물가에서 풍랑이 일어날 때 이 인생이 모래 위에 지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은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지고 있는 그런 믿음인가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호수의 깊이 있잖아요. 호수의 깊이는 장마 때는 절대 알 길이 없습니다. 가뭄이 나야, 가뭄이 일어나야 이 호수가 얼마나 깊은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풍랑을 만났을 때에 누구도 예외 없이 모든 풍랑을 만나는데, 그 풍랑을 만났을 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면은 이 마태복음 14장 23절 말씀 보시면은 23절 우리 노란 글씨만 따로 읽을까요? 시작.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거기 주어가 안 나와 있잖아요. 누구겠어요? 예수님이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 풍랑, 이 갈릴리 바다 건너편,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 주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말씀이 떨어져요. 그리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셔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럼 기도하시는 주님, 여러분, 주님의 손은 능력의 손입니다. 지금 제자들이 어떤 형편 가운데 처해 있는 거 주님이 모를 리가 없잖아요. 지금 큰 풍랑을 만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기도하는 순간, 기도하는 손이 제자들이 만난 그 풍랑을 그 능력의 손으로 꽉 잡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풍랑을 만나고, 때로는 사업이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가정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풍랑으로 나를 덮칠 때, 우리 가정을 덮칠 때 우리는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길이 안 보이네, 길이 안 보이네, 그럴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누군가가 제자들을 배를 타고서 건너편으로 보내놓으시고 주님께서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기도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큰일 났다 그랬을 때에 반드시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부모님일 수도 있고 우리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 있고 목회자들이 될 수 있고 중보 기도팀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순간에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가정을, 그 자녀들의 양손에 그 능력의 손으로 꽉 붙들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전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가 진행되는 성전 그 능력의 손으로 역시 꽉 붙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기도하시는 주님의 능력의 손입니다. 우리가 풍랑을 만났을 때 기억해야 될 두 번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25절 말씀 보실까요? 25절 말씀 보시면 밤 사경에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그럽니다. 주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지금 풍랑을 만난 제자들, 물론 주님께서 말씀하셨지만 풍랑이 엄습하고 감당할 수 없는 풍랑이 있을 때, 아니 도대체 주님은 어디 계시는 거야? 우리 보고 가라고 해놓고 예수님은 어디 계시는 거야? 혹시 그냥 어디로 가버리신 것 아닌가? 우리를 지금 몰라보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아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주님께서 그 제자들을 향해서, 풍랑을 만난 제자들을 향해서 걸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그 풍랑을 해결할 수 있는 아무런 힘이 없을 때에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그 깊은 물가로 다가오신다라고 하는 것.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두운 순간이잖아요. 그때 주님께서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구경만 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그분께서 직접 우리가 만나는 그런 풍랑, 그것을 주님의 손으로 붙잡고 계시는 겁니다. 가나의 혼인잔치가 열리거든요. 혼인잔치에서 가장 그 기쁨을 상징하는 것이 포도주입니다. 포도주가 만약에 떨어지면요, 그것은 잔치집이 아니라 초상집이 돼버리는 겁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어요. 바로 그때 잔치집이 초상집으로 변하게 되는 바로 그 순간에 주님께서 오셔서 계속해서 잔치를 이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걸어오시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더 기막힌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주님께서 오시는데 풍랑이 막 일고 있어요. 그냥 걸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 주님의 발로 풍랑을 밟으면서 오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풍랑을 밟고 오시는 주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아무리 큰 풍랑이 임한다 할지라도 기억하세요. 이것이 나에게는 풍랑이에요. 나에게는 풍랑이지만은 그 풍랑을 밟고 오시는 그 주님께는 그 풍랑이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발 앞 아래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발 아래에 있는 거예요. 주님의 발 밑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있고 우리가 이것을 믿는다고 한다면 어떤 큰 풍랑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풍랑을 밟으면서 오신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모든 문제들이 예수님의 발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더 큰 것이 있어요. 주님께서 오실 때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풍랑을 만날 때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절대로 잊으시면 안 돼요. 오늘 본문의 말씀 앞에 읽진 않았지만 27절 말씀입니다. 27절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해라, 나니 두려워하지 마. 옛날 성경에는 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안심해, 나니 두려워하지 마. 여러분, 이 주님의 음성입니다. 어떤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인생 가운데 풍랑을 만났을 때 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니 두려워하지 마. 여러분 옆에 분 한번 축복해 주고 싶지 않으세요? 옆에 분 한번 보세요. 나니 두려워하지 마라. 한번 이렇게 하세요. 나가 누구냐면 여러분이 아니라 나가 예수님이세요. 주님이세요. 여러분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니 두려워하지 마. 예수님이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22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누가 하신 말씀이냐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라, 건너편으로 가라 그랬을 때 한번 건너편으로 건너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봐. 거기 도착할 수 있는지 없는지 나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 누가 하신 말씀이냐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하매 빛이 있는 거죠. 궁창이 있으라 하매 궁창이 있는 것이고, 주님께서 창조주 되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데 풍랑이 그 길을 막을 수 있겠으며 어떤 천재지변이 이것을 막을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되는 즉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붙들어요? 풍랑을 만났을 때 주님을 붙드는 겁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풍랑을 만나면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거 불가능 것 아닌가, 이거 어려운 것 아닌가, 내가 지금 시작한 사업이 어려운 것 아닌가, 내가 시작한 공부가, 내가 시작한 이 시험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꿈과 비전을 주셨는데 이게 내가 시작을 했는데 지금 풍랑이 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풍랑을 만났을 때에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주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말씀이 있어요. 처음에 내가 시작하기 전에 주셨던 말씀, 그 말씀의 자리로 돌아가는 겁니다. 내가 사업을 시작할 때 여러분 그냥 시작하셨나요? 아니잖아요. 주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풍랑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풍랑을 만났을 때에 그 들려주기 시작하셨던 그 말씀, 그 말씀을 기억해 내는 겁니다. 어떤 분이 새벽 기도하다가 주님께서 음성을 주셔요. 말씀을 주셔요. 말씀의 깨달음을 주세요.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풍랑을 만났어요. 그러면 다시 주님, 이것을 시작할 때 주님께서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 말씀을 붙드는 겁니다. 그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죠. 여러분, 저라고 왜 힘든 일이 없겠어요? 이민교회 목회하는 동안에 얼마나 힘든 일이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목회자들 가운데 목회에 대한 회의 없이 목회하는 사람, 제가 볼 때는 제가 만난 사람 가운데 단 한 사람도 없더라고요. 말은 안 해서 그렇지. 그런데 힘들 때마다 내가 이거 잘못 발을 들여놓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폭풍처럼 밀려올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심하지 않는 것은 처음 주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말씀, 제가 신학교에서 목회를 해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그때 도서관에 찾아오셔서 제 어깨를 꽉 붙잡아 주시던 그 예수님의 능력의 손길, 내가 너와 함께 간다, 내가 너와 함께 간다, 그 말씀의 자리로 다시 가는 거죠. 처음 목회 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 간다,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제가 18년 목회하는 곳을 떠나서 이곳에 오면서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들려주셨던 음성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붙들고 간다. 내가 너를 붙들고 간다. 너는 순종만 해라 하는 겁니다. 들려주셨던 그 음성이 있는데 풍랑이 일 때마다 말씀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로이드 성전을 구입하고 정말 힘들다고 하는 zoning 변경 기적적으로 이루어졌어요. 기적적으로 이루어졌지만 성전 건축을 진행하면 뭔가 이렇게 변동이 있잖아요. 자재값이 올라가고. 그러면 왜 걱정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표시를 내지 않아서 그렇지 여러분 누구보다도 더 걱정하지 않겠습니까? 밤에 새벽 1시, 2시에 일어나서 기도하던 때가 한두 번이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풍랑같이 보여도 저는 그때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주님께서 이것을 하라고 하시는 것이 맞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우리가 기도하고 시작했는데 그 기도한 것이 잘못된 것인가? 지금까지 보여주신 수많은 증거들이 있는데, 그 간증들이 있는데 그것이 잘못된 것인가? 그때마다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셨던, 처음에 주셨던 말씀입니다. 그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학개서 말씀, 우리가 성전 세움할 때 학개서 말씀 가지고 우리가 나누었잖아요. 두려워하지 마. 불안해하지 마. 성전은 내가 짓는 것이다. 그 말씀을 주셨을 때 그 말씀을 꽉 붙들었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움 왜 없겠어요? 있죠. 그러나 그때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주신 것이 뭐냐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소망이 없는 소리들이 막 들릴 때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뭐냐면 나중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크리라. 주님께서 마음의 감동을 주시면서 주셨던 그런 말씀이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말씀 보실까요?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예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이 말씀대로 순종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베드로가 배 안에 있다가 뛰쳐나와서 물 위를 걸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물 위를 걸어가는 기적을 배 안에 있으면 모르죠. 그래서 뛰쳐나가는 겁니다. 주님께서 오라 하시니 가는 거죠. 왜 배 안에 있다가 배 밖으로 뛰어서 그 물 위를 걸어가는 베드로가 되었을까요? 다른 제자들은 풍랑을 보면서 벌벌 떨고 있어요. 제자들은 풍랑을 보았지만 베드로가 본 것은 주님이세요. 예수님을 바라본 겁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 보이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한두 가지인가요? 코로나도 보였고, 무슨 관세, 요즘 관세가 아주 유행어처럼, tariff가 아주 유행어처럼 나오잖아요. 그런 것도 보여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합니다. 전쟁도 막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보이고 이렇게 되면은 염려가 되잖아요. 뭐가 올라갈 거 아닌가? 철근값이 올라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소리 저런 소리들이 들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 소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풍랑 가운데 그 풍랑을 밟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풍랑을 꽉 붙들고 있는 예수님의 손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여러분의 문제 앞에서, 풍랑 앞에서 예수님이 보이신다 그러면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염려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배 안에 가만히 있는 것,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도 좋은 믿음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을 향해서 달려가는 믿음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나는 주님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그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는 여기까지예요. 나는 더 이상 나갈 수 없어요. 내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이것도 좋은 믿음이에요. 그런데 주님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나는 찬양할 이유도 없어요. 찬양할 그런 환경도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 앞에 나아가 찬양을 하는 겁니다. 건강을 주시면 내가 봉사할 수 있지만, 그러나 건강을 주실 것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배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면 내가 드리겠다고 하지만 주신 것으로 믿고 내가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죠. 여러분, 남들이 볼 때 이것은 정신 나간 일입니다. 아니, 성전에서 기다려야지. 그런 상황에서 내가 무슨 찬양을 해? 내가 무슨 기도를 더하고, 내가 무슨 헌신을 더해? 무슨 너의 형편에 그것을 드려? 예, 여러분, 그렇다면 그냥 배 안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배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배 안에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배 밖으로 뛰어서 주님을 향해서 달려가는 믿음. 이 믿음이 어떤 풍랑도 피하는 믿음이 아니라 이겨나가는 그런 믿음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 풍랑 위의 믿음을 회복해야 돼요. 풍랑 위에 있는 믿음, 풍랑 위의 믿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가 풍랑 위에 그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건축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건축에 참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벽돌 쌓기 헌금을 진행하는데 첫 주에는 놀랍게도 아버지 이름으로 거액을 드려요. 적지 않은 금액을 드려요. 근데 그 다음 주에 또 아들 이름으로 적지 않은 금액을 드려요. 첫째 주에는 형 이름으로 드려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또 동생 이름으로 또 형제들이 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무슨 거액이다 액수다가 아니라 우리가 성전 벽돌 쌓기 헌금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벽돌보다 많은 간증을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겠다고 하신 그 주님께서 주신 음성. 여러분, 우리 교회는 건축보다도 벽돌 쌓는 것보다도 그것보다도 더 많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간증이 차고도 넘치는 교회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물 위를 걸어가는 그 믿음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 성전을 세워갑니다. 건물보다도 멋진 간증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깊은 바다 한가운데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풍랑을 밟고 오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붙들고 풍랑 위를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벽돌 숫자보다도 많은 그런 간증으로 우리 성전을 세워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